2017년 3월 30일 5일차 공주 르네상스 모텔에서 군산 시외버스 터미널까지 97.4km. 스트레칭과 샤워를 마치고 아침을 먹으려고 나갔다. 식당이 가까이 있어 짐 정리 전에 식사를 하는 편이 낫겠다는 생각이 들어서였다. 골목을 두 번쯤 돌았을 때 문을 연 집이 있었다. 모든 메뉴가 다 되지만 다들 백반을 먹는다고 했다. 북엇국에 기본 반찬이 나왔는데 국에서 조미료 맛이 강하게 났다. 가격은 6,000원. 본전 생각이 심하게 우러나왔다. 모텔로 돌아와 방으로 올라가다가 물통에 물을 채울 심산으로 정수기가 있냐고 물으니 없지만 생수는 냉장고에서 필요한 만큼 가져가면 된다고 했다. 엘리베이터 앞에는 식빵과 잼을 조식으로 제공하고 있었다. 필요한 만큼 먹을 수 있지만 자전거로 종주를 하는 사람은 이용하지 않을 것 같다. 빵 쪼가리 먹고는 페달을 밟을 수 없으니까. 자전거를 어깨에 메고 모텔 문을 나서면서 다음에 다시 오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다. 르네상스 모텔. 공원으로 나가보니 어제 만났던 라이더는 벌써 출발했는지 보이지 않았다. MTB에 한가득 짐을 싣고 있었고 공원에서 야영을 한다고 했다. 압력밥솥까지 챙겨왔다면서. 공원을 지나 앱에 표시된 지도를 보면서 가는데 엉뚱한 길로 빠지고 있었다. 지형을 보니 공원 위로 올라가 도로 옆에 설치된 자전거길로 가도록 되어 있었다. 다시 돌아가 이정표를 확인하고 싶었으나 시간이 없는 관계로 생략했다. 다리를 건너도록 되어 있기에 이름을 보니 금강교였다. 예전에 2차선이었던 교량을 일방통행으로 바꾸고 한 차선을 자전거길로 꾸몄다. 자전거길 조성에 공을 들인 노력이 느껴졌다. 다시 2, 3km를 더 가니 문화재급 기념문이 나타났다. 백제 문영왕릉 연문이라고 이름이 비석에 새겨져 있었다. 시민의 생활구역 안에 서 있는 기념문을 보니 서울의 독립문이 생각났다. 생각보다 꽤 긴 거리를 가서야 공주보 인증센터에 도착했다. 주변을 공원으로 꾸미긴 했으나 이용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인증센터만 사진에 담으려다가 너무 외로워 보여 공주보가 함께 나오도록 각도를 돌렸다.
바람을 가르며 달리다가 꽤 긴 고가도로 밑으로 이어진 교량을 지났다. 강 이쪽과 저쪽에 개발의 흔적이 없는 풍경을 만났다. 지도를 보니 효자교를 지나고 있었다. 백제보 인증센터에 도착했다. 공주보와 백제보는 인증센터 중에서 서로 가장 가까이 있는 것 같다. 출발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허기가 느껴졌다. 에너지필을 마실까 하다가 필요할 경우가 앞으로 많을 것 같은 예감이 들어 먼저 매점이 있는지 주변을 살폈다. 백제보 시설 내에서 영업을 하고 있는 편의점이 있어 원두커피와 감자칩으로 요기를 했다. 치아가 약한 편이라 단 음식을 먹으면 바로 양치를 해야 하는데, 국내산 감자를 사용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 농심회사의 감자칩은 당분이 거의 없어 여행 중에 자주 먹게 된다. 몇 년 전에 귀농을 한 적이 있는데 옆집에 사는 농부가 농심과 계약재배로 감자 농사를 짓고 있었다. 그런데 수익이 되지 않는다고 한 말이 생각났다. 감자 대금이 너무 박하다는 것이다. 그렇다고 안 지을 수도 없고. 그럼에도 포테이토 칩의 가격은 양에 비해서 상당히 높다. 또 피곤하면 편도가 쉽게 붙는 경향이 있는데 뜨거운 음료를 마시면 증상이 완화되는 효과가 있기에 자주 찾는 음료가 단맛이 없는 원두커피가 되었다. 백제교를 지나는데 아주 긴 교량 옆에 상당히 넓은 폭으로 자전거길을 꾸며놓은 것을 보고 놀랐다. 그냥 자전거길이 아니라 아이들이 부모님과 함께 거닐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도록 여러 가지 조각품을 설치해 놓았다. 부여읍에서 강경읍으로 가는 길은 곧게 잘 뻗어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손목을 통해 전해오는 진동이 어깨를 거쳐 턱까지 흔들었다. 밑을 보니 완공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멘트 포장길이지만 표면이 굉장히 거칠었다. 시멘트 포장길은 양생을 하기 전에 표면 고리기에 많은 신경을 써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것 같다. 어제 라이딩을 한 공주 구간도 시멘트길이지만 이렇게 심하지 않았고 이제껏 다녀본 자전거길 중 가장 노면 상태가 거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랜드슬램을 마치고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지금 돌이켜봐도 전국에서 가장 거친 노면이었다.
그렇지만 아주 예쁜 구름다리도 있었다. 비록 길지는 않았지만. 강경읍에 도착했다. 여기서 점심을 먹지 않으면 금강 하구둑에 도착할 때까지 식당을 만날 수 없을 것 같은 예감이 들었다. 앱에 표시된 식당을 찾으며 읍내를 지나는데 여러 개의 식당이 있었다. 강 옆이라 그런지 매운탕집이 많았고 거의 모든 식당이 2017 우어회라는 메뉴를 밖에 크게 써붙이고 있었다. 앱에서 안내하는 식당은 등대 식당이었는데 문을 열고 보니 빈자리가 없었다. 그 옆 높은 건물에 횟집이 있는데 가격표에는 아구탕이 12,000원이었다. 등대 식당에서는 1만 원이었는데 얼마나 다르다고 더 비싸게 받나 싶어서 계단을 올라갔다가 문 앞에서 발을 돌렸다. 조금 가다가 주차장이 넓은 갈비탕 전문 식당이 있기에 들어갔다. 국물이 멀건 갈비탕은 즐기지 않는 편이라 육개장을 주문했다. 가격은 8,000원인데 국물에서 조미료 맛이 강하게 났다. 육수를 사용하지 않았다고 밖에 생각할 수 없다. 콩나물 해장국도 잘하는 집은 이보다 낫다. 강경읍을 지나서는 도로에서 전해지는 진동이 조금 약해졌다. 익산성당 포구 인증센터에 도착해보니 주변에 강물과 비닐하우스 두 동, 그리고 유치원 벽면에 붙어있는 자장면집 전화번호가 전부였다. 그런데 인증부스에서 사진을 찍어보니 짐받이와 가방을 고정시키는 끈이 끊어져 있었다. 강경읍 입구에서의 진동이 원인인가? 진동이 정말 강했다. 만약 음식이라도 먹고 있어서 혀가 윗니와 아랫니 사이를 지나가는 중이었다면 아마도 봉합수술을 받아야 했을지도 모른다. 잠깐 난감한 기분이 들었는데 가방 속에 있는 고무줄이 생각나 임시로 고정시켰다. 군산에 가서 가방을 새로 구입해야 할 정도였다. 몇 킬로미터를 더 가니 예쁜 자전거길을 만났다. 숲속에 난 오솔길을 연상케 했는데 산속에서 숲을 헤집듯이 나뭇잎을 밟으며 라이딩을 할 수 있는 자전거길은 아마도 여기가 유일하지 않을까 싶었다. 그리고 여행을 마친 지금 생각해도 독보적인 자전거길이다. 익산성당 포구 인증센터를 지나서는 강폭이 점점 넓어지나 싶더니 어느 순간 바다를 바라보고 있다는 착각이 들었다. 곧이어 나타난 웅포나루터. 그 옛날에는 항구라고 불렀을 것 같다.
군산에 가까워지자 자전거길이 달라졌다. 시멘트 바닥이 아니라 그 위에 우레탄이 시공되어 있었다. 너무 푹신해 속도를 내기 어렵기 때문에 자전거길로는 적합하지 않지만 진동이 심한 시멘트길보다는 훨씬 낫다. 드디어 금강자전거길의 종점인 군산 하굿둑 인증센터에 도착했다. 앱을 통해 사이버 인증이 완료되었다는 메시지가 울렸다. 매번 그랬듯이 실제로 사이버 도장이 찍혔는지 확인하는데 남한강에 이어 두 번째로 구간별 종주 확인 도장이 찍혀 있었다. 약간의 성취감과 함께 자전거 국토완주의 본격적인 궤도에 올랐다는 실감이 들었다. 인증센터 길 건너에 금강철새 조망대가 위치하고 있는데 조류독감 때문에 일시적으로 폐쇄한다는 현수막이 보였다. 이제 목포로 가는 일만 남았다. 오늘 중에 도착하면 시간이 절약되겠다는 기대가 생겼다. 그런데 가방을 먼저 사야 한다. 고무줄로 묶어도 다닐 수는 있지만 우선 불편함이 컸고 또 궁상맞아 보인다는 생각이 들었다. 가방이 작아서 슬리퍼를 비닐에 싼 채 가방 위에 달고 다니는 것도 불만인데 계속해서 고무줄로 묶고 다니는 여행은 내 자신이 용납할 수 없었다. 군산 시내에 위치한 자전거 용품점을 검색해보니 3개 있었다. 우선 군산 시내로 들어가야 하는데 바람이 얼마나 세게 부는지 중심을 잡는데 상당히 애를 먹었다. 그것도 45도 역풍으로 불고 있었다. 네이버 지도에서는 40분 걸린다고 했는데 1시간 30분도 더 걸렸다. 시내로 들어와 세 군데의 매장을 다 들러보았지만 하나같이 작은 것만 팔고 있었다. 하는 수 없이 가방은 목포에 가서 사기로 하고 버스터미널로 갔다. 버스 시각표를 보니 목포행은 막차가 이미 끊어진 뒤였다. 오늘은 군산에서 자야 하나 보다. 지도를 보고 모텔이 밀집한 지역으로 갔다. 무인텔도 여러 개 보이고 일반 모텔도 많이 있었다. 어느 도시에 가나 하나는 꼭 있는 이름 제일모텔로 우선 갔다. 리모델링을 했다는 홍보와 함께 바이크텔이라는 부제를 붙이고 있었다. 카운터로 가서 확인하니 자전거 보관함이 따로 있다고 했다. 주인을 따라 주차장으로 나가보니 기차역에 있는 보관함처럼 생겼는데 어른 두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크기였다.
자전거를 놓고 다시 카운터로 와서 계산을 하면서 세탁을 부탁하니 흔쾌히 승낙했다. 숙박비는 평일 35,000원이라는 말에 혼자이니 깎아달라고 졸랐다. 현금으로 3만원에 흥정을 마쳤다. 저녁 식사를 위해 식당을 찾았다. 손님이 제일 많은 집으로 들어갔다. 영양 보충을 해야 할 것 같아 제육볶음을 찾았는데 메뉴에는 돼지 주물럭이 적혀 있었다. 주문했더니 혼자일 때는 뚝배기 주물럭이 낫다는 주인의 말에 그렇게 달라고 했다. 일반적인 뚝배기 불고기에 소고기 대신 돼지고기를 넣은 것인데 양념이 맛있었다. 고기의 양도 푸짐했다. 전라도답게 밑반찬도 맛깔스럽게 나왔는데 김치가 압권이었다. 공주에서도 묵은지가 나왔지만 약간 신맛이 난 반면 여기는 신맛도 없고 푹 삭은 묵은지 맛이 일품이었다. 김치 외의 양념과 반찬에서 약간의 설탕 맛이 났다. 요즘 식당에서 밥을 먹으면 설탕 맛이 예전보다 심하게 느껴진다. 지나치게 많이 사용하는 집도 더러 있다. 화학조미료를 사용하면 맛을 내기 쉽다. 비싼 고기와 천연 양념 재료를 조금만 넣어도 값싼 조미료가 부족한 부분을 채워준다. 설탕을 넣고 그 단맛에 약간만 맵게 하면 음식 재료의 맛과 크게 상관없이 맛있다고 느끼게 할 수 있다. 아내가 해주는 음식에는 처음부터 화학조미료와 설탕이 들어가지 않았던 이유도 있지만 얄팍한 상술에 이용당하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조미료나 설탕과 친하지 않다. 그래서 나는 음식을 평가할 때에도 조미료와 설탕을 넣지 않고 맛을 내는 집을 최고로 꼽는다. 이 식당의 이름은 대원회관이다. 가격이 1만 원으로 다소 높다는 점과 설탕 없이 맛을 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지만 다시 오고 싶은 집이다.